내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, 또 아이 돌봄을 경력으로 인정하는 정책화를 우리 또 김현미 의원님께서 약속을 해주셨고, 많은 정책 관련 데이터가 부족하지만 특히 여성, 1인 가구, 저도 찾아보다 기업이나 아무튼 데이터 부족은 여러 분야를 막론하고 다 지금 우리 세종시의 현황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언론과 정치, 언론과 교육, 언론과 여러 다양한 분야의 이 연대는 결국은 더 큰 목소리를 내기 위한 제일 필요한 어떤 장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 말씀 주실 때 저희들이 이렇게 약간은 좀 정태적으로 앉아서 만남을 가지는 것도 또한 중요하지만 같이 강변을 걸으면서 또 논의를 하고 어떤 시기든 만남을 가지는 것이 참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어떻게 이것이 잘 엮여져서 정리화가 될지 같이 또 좋은 의견 주시면 기꺼이 의회가 또 여성 의원님들이 또 여성 문제에 관심이 있는 남성 의원님들까지도 같이 할 수 있도록 엮어내고 싶다는 말씀 드리면서 첫 시작이 배부르진 않겠지만 향후 좀 더 진전된 관계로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혹시 더